우리 스킨부스터를 맞는 거는 대부분 이렇게 피부 진피층에 이제 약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 부분보다 약간 깊으면 실은 좀 아파요. 진피 밑층의 경계 부분에 우리가 신경이 있어서 진피 자체에는 신경이 없어요. 그래서 별로 안 아프고 표피도 마찬가지로 안 아프겠죠. 근데 우리가 주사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일부는 또 약간 깊어지고 일부는 또 얕아지고 이런 문제점 때문에 아픔이 좀 많죠. 스킨부스터를 이제 가장 먼저 우리가 했던 게 실은 스킨보톡스죠. 손으로 하는 걸 가장 많이 했어요. 처음부터 우리가 손으로 한 땀 한 땀 하는 거고, 하다 보면 역시 좀 아픈 게 이렇게 진피층이 약간 이렇게 엠보라 그러죠. 엠보가 살짝 올라오게 맞으면 조금씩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고 약간은 일부 깊어지기 때문에, 바늘이기 때문에. 그 대신 좋은 점은 있어요. 약물을 또 정확하게 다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많이 넣고 싶은 부분은 또 많이 넣을 수도 있고, 이런 좀 장단점이 좀 있어요. 어. 그러면 좀 더 덜 아프고 좀 더 이렇게 균일하게 좀 넣어볼 수 없냐, 이렇게 해서 개발된 게 이제 여러 가지 스킨 부스터를 넣는 이제 기계들이었죠. 인젝터라고 하는 기계들인데, 얘는 딱 세팅 값에 뭐 영 점 팔 밀리미터 딱 세팅을 하면 한 번에 아홉 개의 바늘을 정확하게 진피층, 그 깊이에 정확하게 이제 주입을 할 수 있고, 약물의 용량도 딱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죠. 기계이기 때문에. 손주사보다는 실제 한 포인트에 들어가는 약은 좀 적어요. 이제 같은 구멍당 이제 좀 들어가는 용량은 아무래도 손주사가 좀 더 많겠죠. 그래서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할 때는 뭐 이게 손주사가 좋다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, 또 반대로 인젝터로 또 같은 부분을 여러 번 또 맞으면 또 괜찮거든요. 그래서 선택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엠티에스라는 거가 또 있었죠. 이거는 좀 더 간편한 거가 좋아요. 간편하게 좀 이렇게, 이렇게 문지르면 되고, 이렇게 간편하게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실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용은 조금 더 이렇게 바늘의 깊이가 좀 얕은 거죠. 어, 아무래도 편하긴 하지만 이게 정확하게 약물이 들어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냥 구멍을 뚫고 발라주면 안에 흡수가 되거니 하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고, 깊이는 다양하게 좀 깊지가 않고 좀 얕은 쪽에 좀 더 속하고, 약물 로스가 좀 많은 게 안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엠티에스로 해야만 하는 거는 이렇게 샤넬 주사라던가 이런 뭐 엑소좀 이런 거는 실은 이렇게 주사할 수 없는 이제 약이거든요. 식약처에서 그렇게 허가를 받지 못한 약들이라서 바르고 좀 흡수를 시켜야 되는 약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스킨부스터 중에 일부 이런 약들은 발라주는 형식으로 이렇게 침투를 많이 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고, 아무래도 조금 로스는 더 있겠지만 좀 더 안전하게 우리가 허가사항에 맞춰서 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미라젯, 저희가 이제 최근에 도입을 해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이제 특히 이제 스킨 부스터에 가장 좋은 게 이제 약물을 주사하는데 바늘이 없이 주사를 하고, 또 가장 중요한 게 진피층, 우리가 아까 일 밀리미터 타겟을 했는데 그 정확하게 진피층 내에 약물이 정확하게 주입이 되고, 약물 로스도 생각보다 이제 많지 않고 뭐 백 개, 천 개 그러면 이제 우리 엑소좀으로 구멍을 뚫는 건 한 만 개 정도. 그래서 그 구멍 사이로 이제 약물이 실제로 흡수도 잘 되게 할 수도 있고, 얘는 직접 약을 음, 주입을 하면서 구멍을 뚫리는 거고, 엠티에스는 구멍을 뚫고 위에 뿌려주는 거고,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다르죠. 또 통증이 없어서 또 좋아요. 바늘이 없고 하다 보니까. 그럼 효과가 없으면 또 이거 하면 안 되죠. 근데 이제 효과도 우리 주사로 한 거랑 비슷하게 충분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 있어서 시술비가 좀 비싸서 그렇지 가장 좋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